그건 또 뭐예요? 그 막 허위 매물 이러던데 옛날에 막. 그건 진짜 나쁜 사람 아니에요?
대부분 허위 매물들이 없어, 엔카는.
네.
음, 부천 거 빼고. 이 매물이 지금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클릭을 했어. 있어.
네.
근데 전화를 해.
네.
전화를 했는데 고, 그 딜러는 차가 있대요.
네.
실제로 가면 차량이 팔렸네요.
음.
어, 비슷한 차량 많으니까 다른 차량 한번 보러 가시죠.
네.
그러면 이제 고객이 어차피 차 살 사람이니까 다른 차량을 막 보여주는 거죠. 어, 나는 사고 싶은 게 에스엠식스였는데
음. 그러면은 그게 문제가 되는 이유가 뭐예요? 그럼 어차피 결국에는
사고랑 그런 것들, 음, 그런 것들을 속여서 파는 거지.
음.
예. 그래서 이거 엔카에 나와 있는 매물들하고 이거는 보면은 신차 대비해서 보험 이력 이렇게 다 나오, 나, 나오잖아요.
네. 네. 아, 그래서 사기를 못 치는구나.
음. 보험 이력 막 지금 엄청 많이 잡혀 있죠, 이런 거.
네.
예. 이런 차를 그 상에서 가가지고 하면은 모르잖아.
그러네요. 또 다른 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하고 봤는데 그 차가 뭔지.
음, 볼 수가 없고.
네.
예. 그래서 그런 거를 정말 잘 보고 엔카에서 매물을 확실하게 사고 싶은 게 있다 하면 그 리스트를 조금이라도 정해 놓으신 다음에 와서 딜러랑 같이 상의를 한 다음에 하시는 게 훨씬 나아요.
아,
예.
아, 그러시구나.
안 그러면 정말 별의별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예, 중고차도 정말 잘 보시고 솔직히 내가 판매하는 입장이지만 정말 잘 보시고 구매를 하셔야 돼.
네.